전국 문어 낚시대회 영예 삼 위
백만 원입니다. 삼 등.
열 마리 오천오백구십사 그램 대단합니다. 대회 영예 이 위 준장원, 마리수는 제일 많았어. 열세 마리 육천삼백팔십사 그램.
천만 원짜리.
자, 일 위 류경용 천만 원의 상금과 예, 트로, 트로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국장님하고 기념촬영 멋지게.
자, 저는 기본 이렇게. 자, 금비. 금비랑 요거 뭐고 고추장 야광 일단 써보고 이따가 어, 고추장 야광 안 먹힌다 싶으면은 흰색 야광으로 바꿀 겁니다. 그 다음에 천떼기 요거 천으로 된 거 있죠. 색동. 호스는 여기에 잘 안 보이나? 요거 이 부분이 사오, 사오 밑에 게 팔 호. 그리고 여기 보면 자세히 보시면은 이거 보이죠? 팔 호 밑에다가 요 십이 호 인터락 핀도레를 하나 더 달았습니다. 그러면 이게 미끌림이 생겼을 때 당기면은 요 추만 빠지게끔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합사는 사 호를 씁니다. 지금 알리 사 호 보이시죠? 원래 앞, 알리는 제가 알리 이 호 쓰거든요. 근데 오늘은 거제도 처음 낚시를 하니까 제가 포인트를 몰라서 왠지 낚싯대도 한 대만 써야 되니까 채비를 좀 두꺼운 걸 써, 가지고 왔어요. 어차피 조류가 그렇게 세지 않거든요. 그래서 조류에 좀 날리더라도 굳이 뭐 저 같은 경우는 또 쇼크리더를 안 합니다. 쇼크리더 안 하는 사람이라서 굳이 뭐 삼 호를 써도 상관없는데 오늘 조류빨도 뭐 그렇게 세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사 호로 안전빵으로 갑니다. 진짜 뭐 없습니다. 자, 보시죠. 보이죠? 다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세팅. 금비, 색동, 고추장. 한, 한 판은 다 금비, 색동, 고추장이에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이렇게 한 방에 찍, 한 방에 잡히게 다 세팅해 놨어요. 이렇게 다 똑같은 거. 방에서 자, 시작합니다. <laughs> 화이팅! 야, 쇠줄 감아 왔는데 지금 라인 좀 쫙 한번 풀고 시작할게요. 보이시죠? 쭉 한번 풀고 시작할게요. 얼마나 떠 내려가는가. 왜냐면 쭉 한번 푸른 다음에 해야 물빨이 어디로 나가는가 한번 봅시다. 야, 이게 라이브 하면서 문어 낚시를 이게 야, 가능할까 모르겠네요. 글을 읽어가면서. 어, 배야 나왔다. 한 마리 잡혔다 저기.
야, 시작하자마자 저 끝에, 어, 와. <laughs> 지금 멘탈을 흘-, 예, 뒤에서 막 흔들고 있네요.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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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제가 지금 정중앙에 있거든요. 그래갖고 옆, 양옆에 물살이 또 쓸리면 또 방에, 그게 또 유튜버들의 또 그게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요, 절대 옆 사람한테 방해를 안 줍니다. 왜냐하면 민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옆으로 근처로 오잖아요, 걷어봅니다. 그리고 지금 역방향에 물이 걸리잖아요. 그러면 뒤에 사람하고 제 원래 역방향에서는 좀 더 물을 채비를 뒤로 좀 더 흘리잖아요, 보통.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 하고 나서부터는 배 밑으로 조금만 내려가면은 그냥 걷어요. 그게 제가 진짜 말을 많이 하다 보면은 옆에 사람들이 피해를 많이 보잖아요, 어쩔 수 없이. 그러면 이제 그냥 막 고기를 좀 못 잡아도 걷는 게 맞거든요. 괜히 밑걸림 걸리고 이러면 피곤해집니다. 파스! 파스 들고 왔는데 파스 발라볼까요? 여러분, 파스 한번 발라볼까요? 파스 있습니다. 대라서 다 들고 왔어요. 누구 한 명이 잡으면, 아이고, 터트렸다. 파스 한번 발라볼까요? 왜냐면 이거 유튜브 찍을 때는 뭔가 다 좀 다른 걸 하나 딱 해가지고 걸리, 어, 걸려가지고 얻어 걸리면은 이 조회수가 좀 나오거든요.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다음 포인트에서 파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발라가지고. 아이고, 다들 감사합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왔습니다. 한 마리 왔다. 좀 작은데 그래도 뭐 한 마리 일단 나왔습니다. 잡는 게 중요하니까. 하! <laughs> 환장하겠네요. <laughs> 네. 지금 중간에 있어서 요렇게 오면은 제한테 기회가 거의 없거든. 최대한 멀리 던져야 되는데 최대한 멀리 던져 가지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와, 여기도 느낌이 좋은데 자갈밭인데 이런데 또 문어가 또 있거든.
저의 느낌이 딱 이런 데서 잡힐 것 같은데, 뭔가 있을, 잡힐 것 같은 느낌이 빡 온다. 자, 잠깐 집중을 해볼게요. 한 마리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딱 와서. 제가 두 번째로 지금 시청자가 많다고 지금 친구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멍치한테는 밀렸고. 크죠? 빠진 거 저 뒤에, 뒤에서 잡았는갑다. 자, 왔습니다. 와, 사이즈 좋다. 자, 왔습니다. 어, 이번 거 사이즈 좋다. 사무장님, 예, 저 뜰채 좀 대주세요. 사이즈 좋다. 선장님, 빨리 빨리 빠지겠다.
좋다. 화끈하나?
와, 좋다.
선장 집이라.
대형이다, 대형.
오.
야, 얘 보세요. 와. <laughs> 야, 키로급 넘지요?
좋다.
선장님 집이랍니다, 여기 앞이. 야, 야, 사이즈 죽인다. <laughs> 방송이요, 확실히 젊은 사람 잘하는 것 같아. 낚시가 안 돼, 낚시가 안 돼. 와, 이게 집중이요. 진짜 방송하면서 잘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 진짜 대단하신 분 같아. 엄청 세더라고요. 아이고야, 걸렸다. 하나 터트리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딱 터트리니까 봐봐요. 그것만 나가잖아. 아까 제가 얘기해줬죠. 십이 호 추만 꼽아 놓으면 이렇게 추만 나가니까 구독자분들 하자는 대로 다 할 겁니다. 자, 파스도 발라왔거든요. 자, 파스 들어갔습니다. 바로 물면 진짜 이거 대박인데 헤드샷 안 되네요. 자, 후가시를 한, 한번 주고요.
아, 그리고요, 저 이거 있죠, 이거 이거 제가 지금 이 액션을 주잖아요. 이거는 그 초심자들은 하면 안 됩니다. 초리대 바로 날아갑니다. 저는 맨날 하니까 감이 있으니까 이게 초리대를 안 꺾게, 안 꺾어 먹거든요. 일반 분들은 저를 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바로 물면은 배에 전부 다 파스를 바르겠죠. 내한테 달라 하겠죠. 하나에 만 원에 팔겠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 <laughs> 야, 또 이제 그거 하고, 예? 글쎄.
배, 배 나오나?
아, 화면에 나오세요. 괜찮아요.
잘 보고 있으라. 그치? 뭔데? 배 맞지?
아, 저, 참.
안 올라온다, 안 올라와.
킴마린이 참.
보이나?
한, 이것도 제가 이거, 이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그래서 액션을 이렇게 주잖아요. 이 액션이 유튜버들 보니까 이게 액션이 안 들어간다고 그대로라고 그 하는 유튜버들이 엄청 많, 많, 많은가 봐요. 누가 먼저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액션을 이렇게 들잖아요. 통통통 때리잖아요. 이렇게 통통 때리잖아요. 그러면 밑에서는 그냥 스테이가 된대요. 다들. 제가요 프리다이빙을 하거든요. 제가 잠수를 해가지고 직접 봤습니다. 수심이 십 미터 이상 되면요 이렇게 치잖아요. 아무 효과가 없어. 맞아요. 근데 칠 미터까지는요, 제가 이 낚싯대로 제가 직접 촬영을 했거든요. 이렇게 치잖아. 그러면 에기가 탁탁 튀어요. 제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 쓸데없는 소리 하시는 분이 누가 먼저 이런 얘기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 액션 지금 이거 있잖아요. 요게 한 칠 미터까지는 다다다다다 튀어. 근데 십 미터까지는, 십 미터부터는 뭔가 움직임이 거의 없어요. 자, 레이저 에기를 한번 써볼까요? 뭘 한번 써볼까요? 금비를 다 써볼까? 카메라, 아니 어디 쪽으로 옮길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카메라 옮겨 놓으면 그 지금 낚시하고 계셔가지고 다들 미리 옮겨 놓을 수가 없습니다. 아, 카메라 옮기면 또 한 삼십 분 걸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또. 순환시대. 오로라 없나요? 오로라가 뭐예요? 오로라가 뭡니까? 좀 좋은 게 있으면 좀 가르쳐 주세요.
자, 왔습니다. 한 마리 왔네요. 어, 요번 거는 사이즈가 아까보다 훨씬 좋습니다. 자, 사이즈 좀, 좀 되네요. 자, 한 마리 왔습니다. <laughs> 수도 있거든요. 재수 좋아가지고 한 두세 마리 잡으면 뭐 훨씬 이득이고. 근데 거제는 배들이, 문어하는 배들이 거의 없죠. 다른 게 잡을, 잡을 게 많으니까. 아, 참석 중입니까? 이 점 일 킬로그램짜리 얻어 걸려서 그러시구나. 아이고, 봅시다. 아, 맞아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잡는 사람은 잡고 꽝 치는 사람은 꽝 치는 거예요. 그건 뭐 어쩔 수 없지 뭐. 아, 테디 저 배가 원래 문어배인갑다. 저 앞에 있는 배가. 거의 구 점 칠 톤짜리는 다 깔치배, 한치배 이런 거. 그죠, 맞아. 도보가 더 좋은 것 같아. 지금 아까 전에도 도보권 저 앞쪽에서 키로급들 잘 나오더라고. 자, 한번 봅시다. 한 마리 끌고 와야 되는데.
자,
어, 한 마리 뜯었다.
에이.
글쎄요, 아닌 것 같은데 들채는. 어, 크긴 하네.
어, 좋다.
크긴 한데 바짝 안 와갖고 괜찮아.
어,
음. 다다다.
좋다, 좋다. 그러니까 점점 씨알이 커지네. 몇 킬로인가? 에? 몇 킬로인가?
자, 한번 땡겨 가야 되는데. 자, 왔습니다. 히트. 아, 예, 사이즈 좋네. 아이고야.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또, 또 촬영해 주러 가야지. 아이고, 아이고.